이곳은 19세기의 영국. 십제소녀인 캐서린의 결혼식장입니다. 그리고 남편과의 첫날밤을 갖게 되는데. y o u d r e s s e I l like 다짜고짜 옷을 벗으라는 남편. 캐서린의 결혼 생활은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결혼식 후 시댁에서 살게 된 캐서린. 그런데 남편은 잠깐의 산책조차 허락하지 않았고, 그녀에게 이곳은 답답한 감옥이나 다름없었죠. 얼마 뒤 시아버지와 손님들이 참석한 식사 자리, 지루했던 캐서린은 먼저 방으로 들어가려 했는데, 시아버지는 캐서린에게 하루빨리 임신을 하라고 강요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잠자리는 갖지 않고 이상한 짓만 해대고 있었죠. 다음 날 남편은 운영 중이던 탄광에 사고가 생겨 집을 비우게 되고, 시아버지도 얼마간 런던으로 떠나 캐서린 혼자 집에 남게 됩니다. 자신을 가두던 두 사람이 집을 비우자 캐서린은 원하던 대로 자유롭게 지낼 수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밖에서 들리는 소리에 잠이 깬 캐서린. 소리는 놀랍기도 일꾼들이 한여인 안나를 추행하는 소리였습니다. We win a pig, mom. We win a sour to be precise. 캐서린은 당장 안나를 풀어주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한 일꾼에게 이상한 말을 꺼냈죠. How much would I weigh? We'll me 캐서린의 말에 일꾼은 그녀를 덮치려 했습니다. 다행히 금방 저지됐고 사건은 마무리됐죠. 그런데 캐서린은 왜 그런 말을 꺼냈던 걸까요? 나나, 마마, oh, if I can explain t h e one that called you a pig, Anna. What was his name? Sebastian, ma'am. -ma. Is he new? 며칠 뒤 잠자리에 들려던 캐서린 그런데 문 앞에서 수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Bored, 남자는 캐서린을 덮치려 했던 세바스 찬이었습니다그는 또다시 는서린구는이 친구는 캐서린은 자신을 덮치려 했던 세바스찬과 불륜을 시작하게 됩니다. 집에는 제재할 사람이 없었고 둘은 점점 대담해지고 있었죠. 며칠 뒤 드디어 시아버지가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캐서린과 식사를 하던 그는 평소 즐기던 샴페인을 내오라고 했는데. <목소리> a drop she's drank it all 채설인이 시아버지의 샴페인을 전부 마셔버린 상황 그런데 안나는 사실을 말하지 않고 채설인을 감싸주었습니다 and how exactly h a s it all gone i don't know sir get down you behave like an animal and i'll treat you like an animal 다음날 시아버지는 세바스찬을 구타하기 시작합니다. 오랫동안 집을 관리해온 그가 캐서린의 불륜을 알아채는 것은 순식간이었죠. 다음날 캐서린과 시아버지의 불편한 식사자리. 캐서린은 계속해서 반항을 했고 화가 난 시아버지는 음식을 들고 옆 방으로 가 버렸죠. 캐서리는 무슨 이유인지 방문을 의자로 막아 버렸습니다. 그리고 안나에게 식탁에 앉을 것을 명령했습니다. 옆 방에선 시아버지의 비명 소리가 들리고 있었습니다. 캐서린이 시아버지를 독살해 버린 거였죠. 시아버지의 장례를 치른 캐서리는 세바스찬을 남편처럼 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안나는 이 사건으로 충격을 받아 벙어리가 되어 버렸죠. She won't speak. She's mute. e c o m back. It won't. 며칠 뒤 캐서리는 창 밖에 소리를 듣고 잠에서 깨어나게 됩니다. 드디어 남편이 집으로 돌아오었죠. 돌아온 남편은 사이가 좋지 않던 아버지의 죽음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캐서린이 불륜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죠. You have become a whore in my absence, c a t h e r i n 남편의 말을 들은 캐서린은 세바스찬을 데려와 남편을 도발했습니다. 결국 두 남자의 몸싸움이 벌어지고 말았죠. 그런데. 캐서린과 세바스찬은 남편을 안매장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캐서린은 이 살인에 아무런 죄책감도 느끼지 못했죠. 시아버지와 남편이 없어지자 모든 재산은 캐서린 것이 되었습니다. 세바스찬도 집주인 행세를 하고 있었죠. 그러던 중 집으로 한 소년과 할머니가 찾아오게 됩니다. Teddy was your Mr. Lester knew my daughter very well some time ago, and was fond of her. He fathered a child by her, and after my daughter's death, he did the honorable thing and made Teddy his ward. 할머니는 이 소년이 남편의 아들이라고 말했습니다. 최근 그가 탐광에 가 있던 것도 사실 아들을 보러 간 거였죠. 남편은 흑인 여성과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했던 것이었습니다. She's lying. She papers. I he said he couldn't fuck you. 그리하여 테디와 할머니는 캐서린의 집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살인이 들통날 순 없었기에 세바스찬은 일꾼으로 돌아가야만 했죠. 도저히 공존할 수 없는 이들의 불안한 동거. 어느 날 캐서린은 장 밖에 있는 세바스찬을 보고 밖으로. 티어 나가게 되는데. 스파스틴, 브 스파스틴. 테디는 이 작은 일로 가출을 해버렸고, 집안의 모든 사람들이 테디를 찾아나서게 됩니다. 그리고 세바스찬은 폭포 앞에 혼자 있는 테디와 마주치게 되죠. 과연 이 소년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영화 레이디 맥베스는 니콜라이 레스코프의 소설 러시아의 맥베스 부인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원래 연극 감독이었던 윌리엄 올드로이드의 장편 영화 데뷔작이며 영국의 신인 감독들을 지원하는 아이피처스의 지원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영화의 초중반부까지는 페미니즘 메시지를 담고 있는 시대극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캐서린이 살인을 시작하면서부터 영화는 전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10대 소녀인 캐서린은 분명 자신의 삶을 파괴하는 부당한 가부장제와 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과 비슷한 처지의 안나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권력으로 짓누르고 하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의 살인에도 아무런 죄책감을 느끼지 못하죠. 이 문제에 대해 올드로이드 감독은 캐서린의 도덕적 복잡성은 의도된 것이며 관객이 스스로 결정하고 토론했으면 좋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영화를 어떻게 보셨을지 궁금합니다. 시대극의 탈을 쓴 강렬한 스릴러 영화, 레이디 맥베스의 감상을 추천드립니다. 로튼 토마토 88%, 메타스코어 76점의 레이디 맥베스였습니다.